좀 이렇게 실수도 하고 좀 이렇게 약간 잘못도 하고 그러고 살잖아요. 그러면은 사과하고 아 그래 그래 이제 안 할게 그러고 끝나면 되는 건데 끝난 거 같다가도 뭔가 안 좋으면 그때 그거 예전에 말이야 내가 진짜 그때 그냥 넘어가긴 했는데 이러면서 다시 시작하는 경우가 너무 많거든요.
아, 제일 힘들어. 반복하는 거.
끝나지 않는 전쟁.
예.
예. 이걸 누가 하겠습니까?
누가?
누가 합니까?
어떡해. 이 주제에 나왔어.
<laughs> 자, 우리 김학래 씨의 이야기를 듣겠습니다.
어떡해. 아, 너무 얼마나 훌륭한 CEO 모습입니까, 우리 선배님. 그런데 당신 바람 피우는 거 딱 걸렸어.
어떡해.
당장 내 집에서 나가! 이런 주제로 예, 말씀을 하신다고.
바람 피우는 거 이건 너무 큰 거 아니에요?
네.
네.
저 그동안 인생을 꽤 이제 살아왔는데 전국에 있는 남편 여러분들한테 제 얘기를 듣고 여자하고 바람만은 피지 마라.
네. 네. 네.
내가
여자하고 바람만은 피지 마라.
예,
이거는 죄를 지금 사죄하는 마음에서 손을 이렇게 하고 지금 얘기를 하시는 건데.
예, 왜냐면 이게 죽을 때까지가. 그러니까 이것만큼 딴 거. 저도 사기를 당해서 돈도 많이 없애보고 다 했는데 이 상처가 아내한테는 제일 크다라는 거죠. 예. 그렇지 않으면은 죄를 안 짓고 살 수 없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그냥 무조건 들키지 마라.
뭐?
아, 살짝, 예.
벌써부터 불안하다.
예, 살짝.
근데 그게 안 돼.
예.
제가 어언 20년 전 얘기, 삐삐 시절의 얘기.
삐삐가 있던 시절에, 예.
예, 삐삐가 있다.
삐삐. 아.
이제 저희 또래 때 그 주위에 있는 친구들이 전부 건설업 이런 거 하는 친구들입니다. 이런 친구는 무슨 사람만 모아놓으면은 저를 부릅니다. 연예인이니까. 그게 숟가락 하나 더 놓으면 되는 거예요. 가만히 따지고 보면은. 근데 남자들끼리 모이면 재미가 있습니까? 여자가 모여야 됩니다. 예? 어쨌든 간에.
이
예.
예.
내 여자면 재미없었겠지.
재미없.
내 여자만 아니면 형님 그 말에 동의합니다.
아니면.
아이고, 이러면서 또 죄를 짓고 있어, 또. 예.
근데 그 중에 한 여자가 야, 내가 제일 좋아하는 사람이다. 나는 이태까지 평생의 연예인으로서 이렇게 아주 감미로운 얘기를 들어본 게 또 처음입니다.
그분이.
예.
아.
어우, 야.
야, 유혹에, 유혹에.
니네들 말 걸지 마. 김학래 내 거야.
야!
김학래 내 거야.
야! 와!
예.
와, 이건 최고의 유혹 수준이다.
예, 그러니까 이게 나는 안 그런 척 하지만 속으로는 허뭇하지.
속으로는 좋아.
예.
그렇죠.
그러니까 뭐, 오빠 전화번호 하나 뭐 이러니까 그냥 이게
오빠.
삐삐 번호?
가르쳐줬죠.
삐삐
예, 삐삐
삐삐 번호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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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잃어버렸어요.
예.
예, 이런 일이 있고 잃어버리고 외국을 갔어요.
예.
근데 외국 나가는데 임미숙 씨가 삐삐라는 게 한정돼 있습니다. 그 안에 되는 게 몇 개가 넘어가면 이게 안 되기 때문에 지워줘야 돼요. 그걸 알거든요. 몇 개 이상이 안 되는 뭐 이런 게 있어요. 그 용량이.
네.
그러더니 그 암호를 가르쳐줘야 나중에 혹시 왜냐면 행사를 너무 많이 할 때이기 때문에 여기저기 행사에 들어오는 스케줄을 자기가 체크를 해보고 연락을 해주겠다. 당연하잖아요.
예.
아무렇지도 않게 가르쳐줬어요.
예.
근데 거기에 그 여자 멘트가 뭐 잘 있느냐, 음성사는 뭐 계속 들어와 있었던 거.
음성사서.
내가 봐도 화날 정도로.
예.
예.
와.
그래가지고 갔다 왔는데 짐을 들고 집에 딱 들어갔는데 이게 분위기가 이상해요.
아, 느껴져, 느껴져.
뭔가 이게 이상해요. 왜? 전쟁이 일어날 때의 그 침묵. 그랬더니 말없이 이것도 내 가방은 갖다 놔두고 내 짐을 다 싸놨어요.
아, 또 다른 가방이 기다리고 있어.
나가라 이거. 나가라 이거지. 이게 있잖아요. 혹시 집 나와 본 사람들 알겠지? 갈 데가 없는 거야. 여러분 그거 나오면은 더 프리하고 간섭 안 받고 편할 것 같죠?
쫓겨나.
안 그런 거야. 갈 데가 없어. 그래서 3, 4일 만에 다시 집에 갔지. 안 열어줘 문을. 근데 장모님이 저희 집에 계셨어요. 장모님이 문을 열어주더라고. 그래서 왜 들어오냐고 날 피니까 이게 김서방 내 집이지 네 집이야! 뭐 이러고 딸을 야단치는 거야.
훌륭하신 분이네.
예. 훌륭한 장모님이시지 않습니까?
죽으라는 법은 없네요. 죽으라는 법은.
아, 그리고 이거를 그 이후에 생기는 일이 문제가 뭐냐면, 자, 어느 때는 야외 녹화하고 그때 당시에는 뭐 이렇게 차들이 많지 않아서 어떤 메이크업 하는 사람이 뭐 여자가 저 오빠 나 가는데 야외 녹화 가는데 차가 없는데 어디 그 동네니까 좀 타면 안 돼요?
장모님이 살려주시네.
했는데 그리고 내렸는데 이게 무슨 걱정, 뭐 내가 무슨 일을 한 것도 아니고 이게 뭘 죄를 졌어.
그걸 어떻게,
예.
재범의 우려가 있는 거예요.
예. 근데 하필이면 여자 머리핀을 바닥에 떨어뜨려 놓은 걸 내가 모르는 거지.
그걸 어떻게 걸렸어요? 아, 근데 그걸 왜 고쳤을까?
거기서 왜 그걸 또 왜?
아마 여자 이렇게 기댔다가 어떻게 빠뜨린 걸 본인도
아, 기댔다가.
이렇게 기댔는데 머리핀이 왜 빠지지?
모르는 거지, 옆에. 예. 예.
너무 이상 여자로서는 이해가 안 되는. 안 빠져요.
다들 격렬해야 빠진다고 생각해요.
예.
격렬해야.
그리고
<laughs> 은근슬쩍 넘어가신다.
또 넘어가. 그리고
<laughs> 예.
그리고
예, 넘어가시고요.
또 뭘 흘렸어요?
예.
어느 날 긴 머리카락이 나온다.
뭘 흘렸어요?
그 나도 진짜 이건 나도 몰라. 왜 긴 머리카락이 있는지.
아, 그거는 최홍림 씨가 알아요. 긴 머리카락이 집에서 나왔잖아요.
예. 왜 긴 머리카락이 나오는지.
제가 이렇게 전문가라서 이렇게 쭉 들어보니까
바람? 왜?
이 형이 방송을 속이는 거예요, 지금. 더 심한 일이 있었어요. 더 심한 일이 있는데 핀은 이렇게 해서 흘리지 않습니다. 절대. 두 가지 방법밖에 없어요. 핀 흘리는 건.
지금 표정 좀.
자기가 풀러서 주머니 넣으려고 하는 게 빠지거나 하나는 너무 몸을 흔들어.
하나.
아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러다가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학래 형은 엄청난 사고를 치고 이 자리에 오신 거라고 보시면 돼요.
표정이.
아니죠.
좀 봐.
아니죠.
사실대로 얘기하세요.
아니.
야, 지금 믿는 도끼.
잠시 광고 보고 오자.
너무 진짜.
잠시 광고 보고 와야 돼.
내가 운이 이렇게 없어요. 왜 하필이면 제가 나올 때 내가 나오냐?
한시만 먼저 나왔어도.
예?
아니, 어떻게 선배를 저렇게 저격을 하세요?
범인으로 막 낙인 찍어놓는 게 그게 난 진짜 몰라. 머리카락이 왜 떨어졌는지는 지금도 몰라.
왜 몰라요?
일단 모르는 걸로 하고.
형 잘 생각해보세요, 형님이.
몰라, 몰라.
아니, 머리카락이 앞차에서 날라와가지고 머리카락.
일단 모르는 걸로 하고. 말이 되는 소리를. 아, 그게 민들레 홀씨야? 그게 들어가게? 써쓰셨죠?
비리 김학래 씨 어떻게 수습했는지 말씀해 주세요.
썼겠지. 여러 번 썼겠지 뭐.
그로부터 각서 쓴 지가 이제 각서의 달인 김학래.
각달 김학래 선생.
각서 쓰면 사건이 종결이야.
마지막 경찰 조서 쓰듯이 마지막.
예. 그게 이렇게 두꺼워졌어. 이게 두꺼워졌는데 이게 문제는 방송 출연을 임미숙 씨가 일차 안 합니다.
각서가. 각서철.
네네.
근데 간혹 휴먼 다큐 이런 데 나오면은 늘 이걸 들고 나와.
그걸 들고 나오죠. 아니, 근데 각서 쓰실 때 뭐 걸거나 다음에 하면 당신 뭘 뭐 뺏거나 아니면 용돈을 줄이거나 뭐 이런 것도 들어가나요? 뭐 물리적인 액션이 어떤 게 들어가나요?
예, 들어가죠. 예. 집 명의를 내 앞으로 해달라.
어머.
또 가게를 내 앞으로 해달라.
그럼 바뀌었군요.
모든 거를.
재산.
우리는 이거는 확실합니다. 예. 임미숙 씨에 관한 내가 보는 그 크레딧은 정말 100%입니다. 오케이, 딱 다 해주, 다. 근데 편해, 마음이. 내 앞으로 돼 있는 게 아무것도 없으니까 편해.
아, 다 주고 나니까.
마음이.
이제 뺏길 것도 없어.
예.
이제 자연인으로 돌아가는 것밖에는 가진 게 아무것도 없고.
무소유.
무소유.
무소유가 얼마나 편한지 모든 걸 내려놨을 때 이게 이제 불가에서는 해탈의 길이다. 예.
근데 여자 입장에서 보면은 김학래 씨가 진죄는 형으로 따지면 무기징역형이에요.
아유, 무기징역이요?
무기징역? 10년도 아니고 20년도 아니고 무기징역형이에요.
이게?
그렇기 때문에 평생 감옥에서 산다는 마음으로 <laughs> 사죄를 해야죠. 이게 언제 특별 사면 될까? 정권이 바뀌면 나도 좀 바뀌지 않을까? 나이가 바뀌면 여자가 좀 용서를 해서 사면을 특사 없어요.
특사 없어요? 특사?
없어요.
절대 없어요.
아내가 바뀌면 사면 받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내가
그러니까 정권이 바뀌면
정권이 바뀌어야 돼.
바뀌면은 아니 아내가 바뀌는 순간에 무덤 속에 들어가 있어요.
아내가 바뀌면.
아니, 왜 또 그렇게까지 얘기하세요?
아니 그거는 진짜 여자들은
그럴 수 있어요. 예.
판사님이세요?
아니 여자들하고 남자들하고 다른데 여자들은 잊혀지지 않아요. 그냥 생각을 안 하는 것뿐이지 그걸 여자가 잊었겠지 생각하고 바람을 또 피는 거는 그건 남자가 IQ가 한 자리야. 두 자리만 돼도 절대 안 그래.
근데 지금 여러 가지를 고백을 해주셨는데 저렇게 뭐 아주 큰 건 아니더라도 우리 마담님들 중에서는 하, 잊혀질 만하면 내가 잊었다고 생각했는데 어느 순간 비슷한 사건을 보면 욱 하고 올라오는 그 잊혀지지 않는 남편의 죄가 있나요?
있죠. 이렇게 죄를 저지르면 어떤 기억이든.
제발 처음 말고 좀 이따 얘기하세요.
네. 아니요.
늘 선봉장이세요.
너무, 너무 해마를 거쳐서 장기 기억으로 이 뇌 속에 박혀 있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잠깐 수많은 사건들이 해마를 거쳐서 이 장기 세포로 들어가는데 거기에 목록이 이제 막 쌓여지면 이제 잊혀진다고는 하는데 그게 참 신기한 게 저는 어지간한 일은 다 잊어먹고 저도 바빠서 이러고 있는데 정말 이렇게 사소한 일을 좀 잘못을 했잖아요.
아.
뭐 어디 같이 가기로 했는데 뭐 늦잠을 자거나 이렇게 해서. 근데 그런 것들 정말 유치찬란하고 사소한 일에 잠시 왜 이렇게 시간 하나도 안 지켜 당신은? 이라고 시작됐는데 남편이 너무 태연하고 당당하고 무책임한 표정을 짓고 있으면 이 뇌에 저장돼 있던 기억들이 슥 나오면서
어. 나와.
옛날 죄.
예, 거기에다가 왜곡되고 확대 재해석돼가지고 정말 다다다다다다 해갖고 1989년 뭐 이런부터 나오기 시작해요.
어. 아. 어머머머, 어.
뭐 다 나오는 거예요.
너 신경정신과 치료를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잘못 나오니까.
예.
남편의 죄가 아니잖아, 저건.
그렇지. 내 생각밖에 없는데, 그 순간에는.
왜 남편 제가 이미 죄 저지른 거죠. 아니 우리가 우리가 6.25 때 임진왜란 때 얘기 다 꺼내잖아요.
아내들의 인격적인 수양이 덜 돼서 그런 거 아닌가?
예. 그러니까.
근데 저 타다타닥 하는데 참 신기한 게 제가 쏟아부었던 독설은 저는 하나도 죄책감이 없고 그냥 샤워한 듯 개운한데 제 남편이 했던 저지른 잘못들은 이렇게 뼈에 새겨져 있어요.
기억도 안 나고. 어. 그러니까 작은 거에서 시작해서 욱하다 보면 뒤에 게 나오는군요.
그럼요.
강주은 마담님도 뭐 있나요? 이렇게 머릿속.
뭐 제가 뭐 죄라고 얘기하는 것보다 아마 제가 처음에 결혼했을 때 아무래도 이제 새로운 지금 삶이잖아요.
네.
결혼해로 이제 들어왔는데요.
네네네.
또 문화 차이까지 있어서 저는 사실 이게 어떻게 들릴지 모르겠지만 그 외국에서 생활을 하면서 16살이었을 때부터 차를 몰았거든요.
그쵸.
네.
그때는 왜 중고차 막 사주고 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중고차를 타고 이제 막 이렇게 하는데, 근데 딱 결혼했는데 기본으로 제가 한국에서 그래도 주부로서 이제 차로 제가 몰고 다니면서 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남편이 너무 당당하게 여자가 무슨 차냐고 이 얘기가 나왔을 때 소름 끼치더라고요.
여자가 무슨 차냐.
그러니까 뭐지? 내가 지금 뭐를 잘못 얘기를 했지? 그러니까 차 얘기가 나오니까 너무 깜짝 놀랐는데 저도 깜짝 놀랐어요. 왜 이렇게 깜짝 놀랐나? 그죠?
<laughs> 당연한 건데.
제가 네, 제가 잘못 얘기해.
캐나다에서는 당연한 건데.
근데 제가 그때 뭐 한국도 모르고 그러니까 다 지금 새로운 건데 너무 충격이었던 거예요.
듣지 못하죠.
지금 와서는 제가 그런 거 얘기 꺼내면은 징그러하더라고요, 본인도.
아, 내가 그런 얘기를 했다고?
그런 얘기를 했었다. 이 얘기하지 말자고. 그래서 차라리 생각 안 하려고 그래요.
그게 자꾸만 나오는구나. 억울해.
제가 자꾸 그 기억을 시키니까 옛날에 자기 이런 때도 있었다 그러면 소름 끼치는 거예요.
그 생각이.
어떻게 내가 내 입에서 그런 얘기가 나왔을까? 예.
그런 거 기억하시는구나, 여자분.
예.
하셔야지. 김정현 마담님도 이렇게 욱하고 떠오르는 남편의 죄가 있나요?
저는 진짜 오래 살다 보니 남편하고 10년 넘게 살다 보니 이런 날이 오네요. 전 내 평생 이런 날 안 올 줄 알았는데 제 남편의 죄는 뭐 1절부터 100절까지 있는데 몇 절 들려드릴까요? <laughs> 아유, 뭐 1절부터? 근데 남편들이, 그러니까 내 남자가 죄 지은 건 사실 이 뼈마디 이제 DNA가 돼가지고 제 온몸을 <laughs> 돌아다니고 있는데 제 남편은 아마 전국에서 욱대회가 있으면 최우수상. 아, 뭐 이거는 엄청난 욱쟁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 화낼 때도 1, 2, 3, 4단계가 있어야 되는데 1단계에서 10단계로 뛰어넘는. 그러니까 왜 화를 내는지를 모르는 이제 그 정도의 욱쟁인데 어느 날 저희 남편이 이제 그 제가 이제 밥상을 이제 차렸어요. 그래서 이제 밥상에 이렇게 탁 놓고 뭐 얘기를 하는데 뭔가가 심기가 불편했나 보죠. 아니 그래가지고 어쩌라고 그래 밥상을 확 엎는 거예요. 저는 태어나서 아니 밥 먹기 싫으면 숟가락만 놓으면 되지 밥상을 엎어? 그래서 제가 그 다음부터 밥을 안 차려요. 왜냐하면 밥을 먹을 권리가 없다. 아니 자기 밥그릇 없는 사람이 어떻게 밥을 먹느냐. 그래서 저는 지금 밥상을 안 차리고 10년째 남편이 지금 주방에서 일하고 10년째 남편이 지금 주방에서 일하고 있어요. 아니 그러니까 누가 밥상 엎으래? 네.
대가가 너무 크다.
아니 진짜요. 그건 저한테 정말 충격이었어요.
남편은 밥상도 안 엎고.
<laughs> 근데 제가 밥을 차리지 않는 이유는 남편이 요리를 너무 잘해요. 이제 요리사 출신이기 때문에 그리고 진짜 기분 나쁜 건 사실 여자들이 요리를 잘하건 잘 못하건 사랑과 정성으로 음식을 차리는데 이 남자는 절대 제가 만든 음식에 젓가락을 안 가요.
맛이 없으니까.
아니 먹어보지도 않고.
보면 알아요.
<laughs> 아니 그래도 성의가 있으니까. 그럼요.
밥상을 엎은 이유가 있네.
맛이 없어.
맛이 없으니까 엎었겠지.
이건 음식이 아니야.
당연히 그럴 수 있어요.
다시는 못하게.
그래서 근데 사실 그렇더라고요. 아무리 맛이 없어도 젓가락 한 번 가져야 되고 아무리 화가 나도 넘어서는 안 될 선이 있거든요.
그래도 그거
근데 그 선을 넘게 되면 그것들이 잊혀지지가 않는 거예요.
맞아.
그러니까 전 여기 계신 선배님들 얘기 들으면 아휴, 우리 남편에 비하면 내가 200번도 데리고 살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그러니까 그게 잘못인 것 같아요. 넘지 마.
그런 얘기 하지 마. 조용히 내가 과거 얘기해줄게.
죄송해요.
여러분, 불행 배틀 하지 마세요.
아유.
주름 잡지 마세요.
고생이 많으시네요.
왜?
남의 집 대문을 열어보면 다 나름대로 다 문제가 있어.
아직 그 과거가 지금도 연장선이야. 그런 얘기 하지 마.
제 인생은 2014년과 2014년 이후로 나뉘어요.
아니, 저만 이상하다고 생각되는 건지 한번 들어보세요.
근데 왜요? 예?
저는 지금 다섯 분 마담님의 말씀을 도대체 우리 마담님의 남편분들은 어떤 잘못을 이렇게 많이 하셔서 저렇게 뼈에 DNA로 사무쳤을까 들어봤는데 뭐 음식을 제대로 못해서 남편이 밥상 한번 엎은 거, 뭐 외국 생활하다 한국에 이제 정착했으니까 한국에 좀 실정을 알려고 차 사주지 않고 대중교통 이용하라고 한 거, 뭐 이런 것들 때문에 뼈에 사무쳤다는 게 저는 이해가
아니, 그렇게
아니, 어떻게 공공방송에서 진짜 뼈에 사무친 DNA 사건을 얘기하겠어요?
얘기하셨지 않습니까? <laughs> 얘기하셨지 않습니까?
전형적인 내로남불이에요. 본인들의 실수는 그냥 귀여운 실수고, 어? 남편들의 이런 봐, 우리 김학래 선배님 같은 경우엔 고해성사를 하는 이런 정말 진정성 있는 사과를 이 방송에 나와서 하시는 분은 못 물어 뜯어가지고 계속 막 이렇게
맞습니다.
다 줬어.
재산도 다 줬어.
날라온 머리카락 때문에 명예를 다
난 교회 난 교회 권사인데 지금 아미타불 할 뻔했어.
아니, 재산을 줬다니요. 뺏긴 거지.
지금 저런 얘기 얼마나 좋은 얘기.
형님 있잖아요.
선배를 위한 우리
혁재는 저런 얘기할 자격이 없는 애예요. 여기 마담들은 뼈가 사무쳤다고 했잖아요. 혁재 재수 씨는요 뼈가 없어요 지금요. 너무 사무칠 뼈가 없는 애예요. 저런 애한테 무슨 얘기를 들어요, 저런 애한테.
야, 뭐라고 반박을 못한다.
정말 다 물러.
뭐라고
제 아내가 그러더라고요. 차라리 바람을 피라고.
아마 여자분들이 속이 안 썩은 여자는 내가 알기로는 없어요. 다. 뭐 더 썩었냐 덜 썩었냐 차이지 다 썩었어요. 인정하는데 문제가 그 속을 썩은 것보다 썩은 게 더 많아요.
썩은 건 20, 30%인데 썩은 건 7, 80%예요.
자기가
<clears throat> 그 증거를 대드릴게요. 여자가 부른 노래입니다. 하고 싶은 말들이 쌓였는데도 쌓였어요. 여자이기 때문에 말 한마디 못하고 여자가 부른 노래예요.
모든
그 노래가 얼마나 틀리냐고. 왜요? 여자가 다 얘기했잖아요. 여자가. 그런데 한마디도 못했다는 거야.
아니지.
아니, 잘 들어보세요. 아니, 잘 들어보시라고. 그렇게 얘기해놓고도 한마디도 못했다. 느낌이 여자들은 안 맞는다. 그 얘기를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잠깐만.
끝까지 들어보세요.
잠깐만, 잠깐만. 네. 다 얘기해놓고도 못했다고 느끼듯 반대로 별 고통 아닌 거를 여자들은 상상의 고통이 훨씬 커요.
남자들이 잘못 생각하는 게 있는데 아까 뭐 말 한마디 여자들이 할 얘기 다 한다고 말씀하셨는데요. 실제로 하고 싶은 얘기를 다 하지 않아요.
못해.
할 수 있는 얘기만 요만큼 지금 보여드린 거고.
아니, 다 하면 싸움 나고.
왜냐하면 제가 이제 할머니들도 엄청 많이 어르신들도 찾아뵙지만 그분들이 하는 얘기가 뭐냐면 내가 받은 상처, 내가 하고 싶은 얘기 하잖아요. 그럼 남자들은 목소리로 다 오히려 미안하다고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왜, 내가 엎을 만하니까 엎었지. 이 수컷이라는 그 본능이 나오고 암컷은 아, 저 인간하고 싸워갖고 내가 뭐해. 힘으로 이길 수도 없고 목소리로 이길 수도 없고 그러니까 참다 보고. 그러니까 이게 진짜 진정한 사과를 못 받다 보니 이게 쌓이고 쌓이고 1절부터 100절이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아니, 목사님이 노래가 바뀐 걸 모르세요. 뭐 여자가 말 쌓았는 요새 여자가 부르는 노래가 뭔 줄 알아요?
네.
식탁 위에 약봉지가 쌓였네요. 그 김성희 씨 나온 노래 중에 신곡에 세월이 가다 보니 식탁 위에 약봉지만 쌓였네요.
공감.
하고 싶은 얘기 못해갖고 이제 화병이 생겨서 식탁 위에 약봉지만 늘어냈네요.
화병이 생겨가지고.
혼자만 싸운 거예요.
오래 살라고.
근데 어느 정도 다 하시는 것 같은데.
아니 근데 이거 보세요. 그냥 보통 때는 그래 그러면 이거는 남편들이 그래 너네 너무 심한 거다 이럴 수 있는데 여자분들이 제일 많이 얘기하는 게 그러니까 임신했을 때 그때는 사실은 나도 모르는 내가 나올 때가 있거든요. 이 호르몬 변화 때문에 아 내가 왜 이러지 할 정도로 나 이런 사람 아니었는데 할 때가 있는데 혹시 그런 걸로 괴롭힘을 당해보거나 이장훈 씨는 혹시 있나요? 아, 뭐 이렇게 임신 때 못 해준 걸로.
저는 그걸로 8년을 당했어요.
아 그래서 지금 많이 힘드시죠?
결혼 생활 10년 됐는데.
그 후로도 오랫동안일 거예요.
네, 이제, <laughs> 아니, 이제 해소가 됐어요. 그러니까 처음에 결혼하자마자 제가 우울증에 한 1년 앓는 바람에.
누가요?
제가.
남자가?
네, 제가 결혼하자마자 여러 가지 문제로 이제 우울증을 앓게 됐는데 한 1년 갔으니까 만삭 때부터 아이가 100일 때까지. 그러니까 그 사이 저는 뭐냐면 기억이 안 나요. 그러니까 집에 그러니까 도우미 아줌마 와 있는데 밥도 해주는데 여기 있다가는 내가 와이프한테 화를 낼 것 같고 자꾸 그러니까 나가요. 나가서 동네 친구들하고 당구 치고 술 마시고 이 생활로 저를 이제 이겨내는데 이게 뭐냐면 죽고 싶은 거야. 그러니까 내가 왜 사는지도 모르겠고 이게 병이더라고요.
자기가 임신을 했나 왜?
아니 그러니까 이 우울증이라는 게 그렇게 무서운 게 그러니까 내 와이프는 그걸 모르고 만삭 때부터 애 100일 때까지 혼자 있으면서 고생을 너무 한 거야.
부담감도 컸겠지.
어머, 어떡해.
그러니까 제가 1년 후에 이제 깨어났어요.
너무 힘든데.
운동도 하고 하기 시작하면서 이제 내가 뭔가 잘못을 많이 한 것 같은데 미안해 뭐 했는데 사과를 안 받는 거야. 그다음부터 부부싸움을 하면 그 얘기를 하는 거야. 내가 만삭 때 애가 100일 때까지 당신이 얼마나 나쁜 사람이었는지 기억하냐. 정말 미안하다. 정말 미안하다. 이 얘기를 부부싸움 할 때마다 하는 거예요. 8년을. 계속 그냥 미안하다, 미안하다 하는데 눈물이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나는 그때 기억이 안 난다. 미안하다. 난 정신적으로 큰 충격을 받은 사람이었고 사실 나는 죽고 싶었다. 그렇다면 보자. 내가 1년 동안 너한테 정말 큰 죄를 졌지만 만약에 그때 내가 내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면 지금 우리가 있겠냐. 그래서 내가 펑펑 울면서 무릎 꿇고 사죄를 했어요. 그때도 와이프도 같이 울면서 8년 만에 해소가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임신했을 때 그 제가 못했던 죄가 가장 컸던 것 같아요. 와이프.
그 뒤로는 형수가 그 건 가지고는 그래도 형 너무 마음 놓지 마요.
절대로.
언젠가 갑자기 또
왜냐면 내가 결정적인 얘기가
근데 여자들이 그거는 사실 조심해야 돼. 저는요, 한 번도 얘기를 안 했어요, 남자한테. 그걸 자꾸 주입시키진 않아요. 그리고 여자들은 사건만 있으면 옛날 얘기 자꾸 끄집어내니까는 그거는 정말 여자들이 잘못하는 짓인 것 같아요. 한 번 얘기를 했으면 끝내야지 그걸 두고두고 주입을 시켜주고 죄를 들춰내면 그거는 여자의 잘못인 것 같아. 남자 해가지고 이룰 건 없어. 그러니까 그걸 좀 알아야 돼.
아니 똑같은 죄를 계속하면 어떻게 똑같이
똑같은 죄를 계속하는 건 네 말 맞다나 IQ가 한 자리든가 그런 남자하고는 안 살아야 돼.
안 살잖아 지금.
그러니까 안 살아야지.
근데 제일 창피한 게 그 당시에도 뭐냐면 수박. 근데 저희들 매일 술 먹다 술 많이 먹으면 설사하잖아요. 배탈 나니까 수박을 사면 다 못 먹잖아요, 같이. 그래서 반 쪼개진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샀어. 근데 방송에 나갔는데 그 얘기를 하는 거야. 남편이 한 통 안 사주고 반 통만 사. 아니 그게 나는 같이 못 먹으니까 버리는 거 아깝잖아. 그래서 반통 사줬는데 자기는 그렇게 괄세를 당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방송을 하고 있는데 왜 펑펑.
당신은 그거지. 너는 수박 반통밖에 안 되는 여자야 이거지.
세상에.
그런 것도 서운하구나.
수박 반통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수박 반통에 그 다른 아픔이 있는 걸 수박으로 비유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뭘 사고 싶었는 게 있었는데 그걸 카트를 했거나 아니면 다른 게 있었지 그 수박 반통 갖고 여자가 울 그건 아니에요. 근데 그러니까
상징적인 의미.
뭐냐면 내 말을 증폭을 시킨다는 거지.
수박을 보니까 그게 생각이 난 거지.
그렇지.
그러니까 그게 쌓였던 게.
씨가 그걸 들고 와서 여보 우리 어차피 한 통 사서 또 다 못 먹으니까 반 통만 사왔어 라고 설명을 해서 줬으면 오케이인데 그냥 툭 반통 던지면 나는 수박 한 통만 샀는데.
이거 먹고 또 사 먹자, 이렇게. 생전에 반통은 안 사다가.
목사님 이게
그렇게 고도의 머리를 요구하면요. 봐봐요.
이걸 몰라.
우리가 저런 머리가 없죠. 아, 지금 우리는 그렇죠. 봐요. 남자에게 그런 머리 있으면 여자하고 안 살아요. 남자 혼자 살지. 그게 안 되니까 여자하고 사는 거지. 잘 들어보세요. 솔직하게 여자에게 있어서 제일 고마운 사람이 누굽니까? 남편입니다.
사왔잖아요. 사왔잖아요.
그런데 여자들 느낄 때 평생 왼수가 남편이라고 생각을 해.
예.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는 거예요. 여자들은요, 잘 잊어버려, 나이 먹으면. 40 넘으면요, 뭐 잘 두면 안 됩니다. 잘 두고 잊어버려. 이사 갈 때 자죠, 이사 갈 때. 예. 그렇게 잘 잊어버리는 깜빡깜빡이 신혼 때 살다가 마음에 안 들어서 신랑이 생각 없이 가버려. 너 자꾸 니네 집에 가버려. 이랬어요. 생각도 없어. 그냥 남자는 화나서 한 얘기야. 30년, 40년이 지나도 여보, 여보, 나는 진짜 행운아야.
당연하죠.
왜? 내 당신 만나 사는 행운아지. 그러면 아이고 여보 고마워. 이래야 되는데 당신 40년 전에 나한테 뭐라고 했는지 알아?
가라 그랬잖아. 가라.
내가 뭐라고 그랬는데? 나 가라고 그랬어. 아니 그렇게 기억력이 좋은 사람이 왜 깜빡깜빡은 잘하냐고. 그러니까 깜빡깜빡 하는 거를 속상한 것 좀 깜빡깜빡 해라. 의도적으로라도. 근데 그걸 본인들이 너무 충격으로 받아놓으니까.
아니 근데 물건은 깜빡해서 없어지면 눈에 안 띄는데 이 물건은 항상 눈에 띄는 거야. 이 물건은 뭐
이 물건이 남자야?
아내 눈에 띄면 안 되겠군요. 아내 눈에 안 띄는 걸로.
잊어버릴만 하면은 삐삐가 튀어나와. 잊어버릴만 하면 핸드폰에 문자가 뭐 오빠 어쩌 이렇게 튀어나오니까.
아니 그런 분들이 왜 감추는 돈은 못 찾아내고 심하면요 자동차 키를 손에 들고 찾아요. 야, 키 어디 있냐? 엄마 도 여기 있네. 아니 그렇게 깜빡깜빡 하는데 왜 상처는 의도적으로라도요.
그거는 상처받은 일이 아니니까.
제발 부탁이니까 수박 반통 여보 그냥 남을 것 같아서 반통 사왔네. 그 정도 머리 있으면요 남자 아니요.
아니 목사님 남자들의 가장 큰 죄는
수박이 제가 반통을 사온 게 아니라 같이 가서 갔더니 여보 반통짜리 사자 그래서 어 그래. 근데 뭐냐면 당신이 반통짜리 사길 원했던 것 같다는 거야 나보고.
운명입니다.
이건 누명이에요.
아니 그걸 쳐다봤나 보죠.
그래.
이창호 씨가 한 통과 반 통 있는데 계속 반 통을 이렇게 쳐다봤나 이렇게.
그래,
와, 이거 진짜 너무한데.
한 통이든 반 통이든 사준다는 신랑이 있으면 고마워 좀 해봐봐. 그냥 3분의 1이라도.
목사님을 비롯해서 모든 남자들의 가장 큰 죄는 바람 핀 것도 수박 반통도 아니고요. 공감력이 없다라는 거예요.
아, 공감력이.
예, 공감력 없다는 거예요. 바늘 하나 찔린 것 때문에도 죽도록 아픈 사람이 있고 띵 맞아도 한 사람이 있어요.
아니 그런데 왜 자꾸 공감력을 여자 쪽으로만 오라 그러냐고.
왜 바늘 맞은 거 갖고
우리 쪽으로도 좀 와봐봐. 공감력이 이쪽으로 좀 와서 해봐봐.
아니 왜 남자들은 타고나기를 공감력이 없어라고 하면서 여자들도 타고나기를 옛날 거 기억이 자꾸 자꾸 나는 걸 타고났어요.
그쪽으로만 오라 그러지 말고. 아니 그런데 공감력이 없고 없고 그거는 괜찮은데 타고난 그것이 여자를 괴롭히니까 하는 거야.
예.
한마디만 얘기할게요. 당신이 괴로워서 내가 괴로워서 그러는 거야. 잊어버리라고. 나를 괴롭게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걸로 40년 지나도 괴로운 당신이 마음이 아파서 잊어달라고 하는 거야.
마음이 아파서가 아니라. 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셨어요? 지금 당장 눌러주세요.